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시사칼럼입니다. 11월 초반을 지나면서요, 한풀 꺾였습니다만요, 여러분 지난 약 한 달 동안에 우리의 관심을 집중시키면서 전 세계 한국인들을 아주 숨지기게 했던 긴박한 상황이 있었습니다. 바로 남중국해 연안에서 미국과 중국이 군사적 충돌 직전 상황까지 갔던 그런 상황입니다. 경제적으로는 미국, 중국 양 국가가 이렇게 떼려야 뗄 수 없는 상호 의존 관계지만요, 군사 안보 측면에선 이게 순식간에 긴장을 촉발시키는 그런 적대적인 관계입니다. 어느 한계까지는 양측이 서로 한치의 양보가 없는 사안임을 우리가 알게 되었습니다. 중국과 미국이 여러 냉전시대 미국과 소련 이상으로 적대적이구나, 이번 이런 긴장 상황을 통해서 이걸 우리 확인했습니다. 더구나 지난 10월 10일 중국의 전승절 행사에서 한국의 대통령이 여러분 중국 군사 퍼레이드 열병식에 참가한 사진이 전 세계에 막 돌아다니고 있고, 그런 때에 이러한 긴장이 고조되었습니다. 결국에는 미국의 거침없는 공격적 군사 시위에 중국이 겁을 먹었습니다. 그래서 중국이 꼬리를 내리고 말았습니다. 지금 긴장이 좀 풀렸습니다. 미국의 한국 사람들이요, 우리가 아직 미국 시민이라고 하기엔 설명이 좀 어려울 정도로 여전히 지나치게 한국으로 쏠려 있는 우리 이 한인사의 처지가 참으로 그 상황이 우리를 불안하게만 그렇게 생각되게끔 했습니다. 그런데요, 시청자 여러분들은 어땠습니까? 물론 제1에만 열중하고요, 한인이다, 한인 커뮤니티라는 이런 공동체에 관해서는 조금 더 관심이나 신경이 없는 분들에겐 지금 제가 말씀드리는 이런 무슨 얘기가 뚱딴지 같은 이야기냐 그럴 겁니다. 그렇지만 지식인으로 진지하게 미국 시민의 관점에서 세상의 뉴스를 접하는 우리 한국 사람들께서는요, 저하고 다른 생각이 아니었을 거라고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시청자 여러분, 동북아시아의 정세가 점점 휘발성이 짙어지고 있는 게 사실입니다. 한반도의 휴전선은요, 남과 북의 전선일 뿐만 아니라 전 세계 지금 대치되는 미국과 중국의 경계선이고 그야말로 미중 간 전선입니다. 한반도를 향한 주변국들의 군사 개입 가능성이 그래서 점점 높아지고 있음을 우리가 늘 확인합니다. 이러한 정세 속에서 여러분 가장 얍삽하게 먼저 움직임을 보이는 것 어디겠습니까? 바로 일본입니다. 미국과 중국의 충돌이 되는 상황에서 우리의 신경을 가장 민감하게 자극한 것이 뭔 줄 아십니까? 일본의 공개적인 입장이었습니다.
저 일본 사람들이 그것을 아주 노골적으로 밝혔습니다. 유사시 일본 자위대의 북한 지역 진입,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지난 10월 20일 나카타니 겐이란 일본 방위상이 한국과 일본 국방장관 회담에서요, 이렇게 한 얘기입니다. 이런 발언의 취지는 한반도에서 대한민국을 유일한 합법정부로 인정하지 않겠다, 그런 얘기예요. 이게 대한민국은 남쪽만이고 북쪽은 이북을 정부로 인정하겠다, 그런 뜻입니다. 대한민국 정부가 이렇게 막 크게 여론화되는 것을 막아서 그렇죠. 내용은 경천동지할 사안입니다. 일본이 북한을 쳐없애고 일본이 주둔해도요, 대한민국은 참견 말라, 그런 얘기입니다. 지금까지는 일본이 대한민국이 유일한 합법정부다, 이거 우리가 인정하는 줄 알았어요. 여러분, 그런데요, 이것보다 우리를 더 참담하고 놀라게 한 건요, 미국의 입장입니다. 지난 10월 2일 제47자 한미안보연례협의회에서 미국 대표가요, 미국은 유사시 일본 자위대의 북한 진입에 대해서 일본 입장을 들어주겠다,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이것의 핵심은요, 미국은 북한 문제에 있어서 한국보다 일본의 입장을 더 우선시한다, 그런 얘기입니다. 한반도 유사시 한미 관계보다 미일 관계를 더 중요시하겠다는 입장을 미국이 공개적으로 밝혔습니다. 한국과 동맹국이 확실하지만 미국의 입장은 한국과 북한이 유엔의 개별적 회원국이라는 것을 강조한 겁니다. 이에 대해서 대한민국 정부는 아주 궁색한 얘기를 했어요. 미국이 각 나라의 주권을 존중하고 동맹의 관점에서 해결하겠다, 그런 입장을 밝힌 것이라고 이렇게 얘기하고요. 미국이 대한민국의 주권도 존중하겠다, 이런 뜻이 포함된다. 아주 궁색하고 정말로 공허한 메아리로만 들리는 그런 내용이라고 한국 정부가 발표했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그런데요, 점점 위급해지는 이러한 상황을 한국이 모르고 있지 않습니다. 그렇지만 미국에 대해서 한국 쪽에서는 어떻게 할 수 없기 때문에 이렇게 그렇다고 합니다. 한반도를 결국엔 통일된 대한민국으로 만들어내려면요, 90% 이상 그 영향력을 미국이 갖고 있다, 이걸 보여줍니다. 이것은 누구도 부인하지 않는 객관적인 지금 우리의 현실입니다. 여러분, 한국의 전문가들을 만나면서 이야기를 해보면요, 우리가 워싱턴의 대외 정책에 영향을 줄 수 있는 대안을, 그 대책을 미리 세웠어야 했는데 그런 얘기만 반복하고 있습니다. 저는 그동안 내노라 하는 서울의 전문가들을 수도 없이 만나면서 정말로 한심하다, 그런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미국에서는요, 대외 정책을 포함해서 미국은요, 국익이 시민의 뜻을 우선하지 않습니다. 국익을 앞세웠으면 미국은 이스라엘을 선택하지 않고 이스라엘 주변의 아랍권의 산유국들을 택했을 것입니다. 그러나 600여만 명의 유태계 미국 시민들의 뜻이 미국의 국익보다 더 중요하고 국익보다 더 앞서기 때문에 이스라엘을 보호하는 겁니다. 600만 명이 자기들의 뜻을 워싱턴에 아주 명확하게 클리어하게 알렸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200만 한국계 미국 시민들이 우리의 뜻을 지금 워싱턴에 왜 알리지 않는가 답답합니다. 왜 통일, 통일, 한국, 한국을 위해서 우리 동네, 우리 커뮤니티에서 노래를 부르면서요, 우리가 왜 미국에 세금을 내면서 워싱턴을 향하지 않고 우리 한인사에서는 여러분들은 왜 자꾸 서울 쪽을 향하는 그런 시선을 가지고 그런 생각만 갖고 일을 하냐, 이런 얘기입니다. 통일을 위해서, 대한민국을 위해서, 모국을 위해서란 구호를 외치면서 워싱턴을 향하거나 워싱턴을 궁리하지 않고 우리 동네에서 우리끼리 한국하고만 뭔가를 하는 행사, 이거 별 소용없는 일입니다. 그러한 액션은 정말 이제 더 이상 아닙니다. 시청자 여러분, 동북아 정세를요, 아시아의 재균형이란 미국의 아시아 정책을 우리가 정신 차려서 대처해야 하겠습니다. 여러분, 우리같이 그야말로 똑똑한 한인 동포들, 정말 이렇게 수준 높은 한인 동포들 넉넉히 있어야 되겠습니까? 이거 수준 높고 똑똑한 동포들께서 지금 이러한 상황을 정말 진지하고 심각하게 그렇게 받아들여야 된다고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감사합니다.